다시 해볼까? 자,
자, 밥 먹자.
자, 다시.
자,
자, 시작. 자, 밥 먹.
자, 밥 먹자.
종서, 방석에 앉아서 밥 먹어요.
네. 형아는 형아방에서 밥 먹어.
지금
내 형아 병에서
형아가 아프잖아.
형아 격리됐어.
아이고.
어제까지 아침까지 씩씩했다가
형아가 아프니까 심심하지?
응. 그런데 안방에는 장난감도 있는데 더 많아야지 재미가 있는데.
장난감이 지금 형아 방에 있는데 그게 지금 가져와야 되는데 못 가져와서 그렇구나.
엄마!
김 없어?
응, 김 좀.
자,
우와! 김. 이번에는 세 개나 넣어볼까?
그냥 그것만 먹어도 돼.
나는,
이렇게 두 개만 넣어?
아니, 세 개나 넣어야 돼.
멸치, 멸치. 이번엔 세 개 하지?
응.
이렇게 됐어? 그럼 세 가지네. 하나, 둘, 세 개.
이번에는 그 다음에는 네 개로.
네 개를 넣을 거야?
응.
오, 멋진데.
우와, 더 뚱뚱해졌다.
입을 세 개 벌려야 되겠네.
맛있어?
응.
저렇게 먹어봐.
이번에는 아빠 완전 숨바꼭질 김밥 같아.
숨바꼭질 김밥 같아?
응.
아, 그 김밥 속에 숨겨놓는 거야?
응.
아하.
잘 안 보이게.
안 보이게?
응. 밥이랑 채소들이 안 보이게.
안 보이게 <clears throat> 잘 싸는 거야?
응.
아, 정선 되게 맛있게 먹는다. 재밌게 먹고.
동서야, 그거 어떻게 만들어?
응? 이번에는 네 개를 만들어 볼게.
마음대로 해.
밥을 먼저 넣고.
마지막은 내 거. 이번에는 5개 넣을래.
5개는?